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오늘은 건담 SEED 스토리 세 번째 영상 종전편으로 지난 영상의 마지막 내용이었던 마샬 제도 전투에서 실종된 키라 야마토에 대한 내용을 시작으로 1차 연합 플랜트 대전, 즉 피해 발렌타인 전쟁의 종전까지의 내용을 다루게 됩니다. 작품 초반부 주인공 기체였던 스트라이크 건담에서 프리덤 건담으로 주역 기체가 교체되며 전쟁의 양상이 변화하게 되는 작품 후반부의 내용을 함께 알아보면서 이제 한국 개봉이 정말 며칠 남지 않은 건담 SEED 프리덤을 대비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건프라썰 건담 SEED 종전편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자, 코스믹이라 71년 4월 17일 태평양 마샬 제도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아스란의 자폭 공격으로 인해 스트라이크 건담이 대파되어 파일럿인 키라 야마토가 실종되었다는 이야기로 지난 영상을 마무리했었는데요. 며칠 뒤 다행히 표류하던 키라를 마르키오 도사가 구조해 키라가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고, 마르키오가 비밀리에 키라를 플랜트에 있는 클라인 저택으로 보내면서 키라와 라크스가 다시 만나게 되죠. 자, 그리고 키라가 몸과 정신을 회복하는 사이 마르키오 도사는 다시 한번 중립특사로 나서 지구와 플랜트의 중재에 나서게 됩니다. 지구연합의 올바니 사무총장을 필두로 전쟁 종식의 의지를 가진 연합원들은 플랜트의 어느 정도의 자치권을 약속하는 조건을 제시했고, 마르키오가 이것을 시겔 클라인에게 전달한 것인데요. 시겔은 연합이 제시한 조건을 토대로 협상을 시작하자 제안했으나 강경파인 패트릭 자라 파벌이 보기에 이 제안은 허울뿐인 자치권을 주겠다는 거짓 약속일 뿐 플랜트가 여전히 지구연합의 통제하에 있을 것을 전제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걸 받아들인다는 건 그들에게 사실상 항복선언이나 다름이 없었죠. 그래서 당연히 연합의 제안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안 그래도 강경파에 밀리고 있던 시겔 클라인의 입지가 더 줄어드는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인 5월 5일 강경론자들의 의견에 따라 플랜트의 지구 침공 작전인 스핏 브레이크 작전의 타겟이 알래스카의 조슈아 기지로 변경되는 동시에 작전이 개시되어 이로부터 72시간 후 자프트의 조슈아 기지 강습이 예정되는데요. 조슈아 기지는 지구연합의 합동최고 사령부로 우주세기로 따지면 남미에 위치한 지구연방군의 본거지 자브로 기지에 해당하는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클라인파 자프트의 의원 아이린 카나바를 통해 스핏 브레이크 작전의 목표가 조슈아로 변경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라크스는 이 전쟁을 멈추기 위해 키라 야마토와 함께 자프트 기지에 잠입, neutron jammer canceller 기술을 사용해 강력한 핵엔진을 장착한 자프트의 신규 모빌 슈트 프리덤 건담을 키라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思いだけでも力だけでもダメなのです。だから。
자, 그리고 5월 8일 자프트의 조슈아 침공이 시작되어 난전이 펼쳐진 와중에 키라의 프리덤 건담이 제3세력으로 전쟁에 난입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프트의 병력을 힘겹게 막아내던 지구연합의 방어병력이 점차 밀리면서 기지 내부까지 침투를 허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전부 연합사령부의 계획에 있던 것이었는데 연합의 높으신 분들은 이미 잠수함을 타고 줄행랑을 친 상태였고 방어 중인 병사들도 대부분 지구연합의 주력 세력인 대서양연맹이 아닌 유라시아와 동아시아 소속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연합은 자프트의 병력을 기지 내부로 끌어들인 다음 사이클롭스 장치를 과부하시켜 자신들의 본거지 그리고 방어 중이던 아군 병력과 함께 자프트의 병력을 일거에 소탕한다는 매우 티탄즈스러운 흉계를 꾸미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연합군 사령부가 텅 비어있다는 걸 알게 된 무우라 프라가가 이 작전의 전모를 눈치채게 되면서 아크엔젤이 긴급 대피를 시작하는데요. 쉽게 탈출로를 열지 못하고 있던 아크엔젤 앞에 프리덤 건담이 나타나 활로를 열어주었죠. 그리고 아크엔젤의 함장 마류는 긴급 회선을 통해 작전의 전모를 폭로하며 양측 모두의 긴급 대피를 촉구했으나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연합사령부가 기폭장치를 가동, 현장에 있던 연합과 자프트의 병력이 전멸당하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연합과 플랜트 양측 모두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데 연합은 조슈아 기지 폭파가 플랜트의 소행이라 주장하긴 했지만 작전의 전모를 알고 있고 또 이 작전에서 큰 피해를 입은 유라시아와 동아시아 세력이 연합에 대해 불만을 품게 되었고 자프트의 패트릭 자라는 작전의 실패를 클라인파 탓으로 돌리며 프리덤 건담의 도난과 군사기밀 유출을 빌미로 수장인 시겔 클라인을 포함한 클라인파를 숙청해버렸죠. 또 작전 중에 연합사령부에 잠입했던 크루제는 사망한 대서양연방의 전 사무차관 조지 알스터의 딸이자 키라 일행과 함께 헬리오폴리스에서 아크엔젤에 탑승했었던 프레이 알스터를 포획했으며 미끼로 이용되다가 전멸당할 뻔했던 아크엔젤은 연합을 탈영해 중립국 오브로 망명하게 됩니다. 자, 연합 수뇌부의 작전은 아군의 희생을 동반하는 흉계였긴 했어도 자프트는 여기에서 수많은 병력을 잃은 것이 사실이었기 때문에 전쟁의 양상은 이 전투를 기점으로 훅 기울어지게 되는데 기세가 오른 연합이 우주로 병력을 쏘아 올리는 걸 막아야 했던 자프트는 지구상의 매스 드라이버 시설들을 확보 또는 파괴해야 할 이유가 생겼는데요. 자, 당시 병력을 우주로 쏘아 올릴 수 있는 매스 드라이버는 지구상에 세 군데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지구연합이 가지고 있었던 파나마 기지에서 5월 25일 자프트의 공략전이 시작됩니다. 이 전투에서 지구연합은 연합 최초의 양산형 모빌 슈트 스트라이크 대거를 전장에 투입하는데 쪽수에서 밀리는 자프트는 여기에서 EMP 병기인 궁니르를 사용해 연합을 무력화시키고 전투불능이 된 연합 병력을 쓸어버렸으며 궁극적으로 매스 드라이버 시설 또한 파괴하는 데 성공했죠. 그리고 딱 하나 가지고 있던 매스 드라이버를 잃은 지구연합은 우주로 병력을 내보낼 수단을 잃었을 뿐 아니라 달 기지 등 이미 우주로 나가있는 병력에 대한 보급로까지 끊어져 버리는 위기 상황을 맞게 되는데요. 그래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아직 지구상에 두 개가 남아있는 나머지 매스 드라이버 시설로 눈을 돌리게 되죠. 그리고 이때 연합계 군수산업체 연합 로고스의 대표였던 무르타 아즈라엘이 오브가 가진 매스 드라이버 카구야를 획득하기 위해 중립국인 오브를 공격할 것을 제안했고, 지구연합은 지구권이 하나가 되어 플랜트에 대항해야 한다는 하나의 지구 정책을 강요하며 오브의 항복을 요구했으나 오브가 이를 따르지 않자 6월 15일 신형 GATX 시리즈 기체들을 이끌고 오브의 본토를 공격합니다. 이때 이미 오브에 망명해 있던 아크엔젤, 프리덤 건담과 키라 야마토, 또 자프트 소속으로 버스터 건담의 파일럿이었다가 오브의 포로가 되었다가 이 시점에는 오브에 가세한 디아카, 그리고 이미 라크스의 설득과 키라와의 대화를 나눈 이후 자프트에서 저스티스 건담을 수령받아 지구에 강화한 아스란 또한 오브군에 합류해 지구연합을 막아서게 되는데요. 여기에 양산에 성공한 오브의 모빌 슈츠 M1 아스트레이 또한 전장에 투입되었습니다. 그러나 신형 건담들을 포함해 대량의 병력을 밀고 들어오는 연합을 막기는 쉽지 않았고, 오브의 수장 우즈미 나라 아스아는 이 전투에서 오브가 패배할 것을 직감, 오브의 일부 세력을 전함 쿠사나기에 태워 아크엔젤과 함께 우주로 쏘아올려 대피시킨 다음 매스 드라이버 카구야와 모르겐레테의 본사 시설을 자폭시킵니다. 그리고 우즈미의 딸 카가리는 아버지에게서 받은 사진을 통해 자신과 키라가 남매의 관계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자, 오브의 자폭으로 연합은 여기에서 매스 드라이버를 확보하는데 실패했으나 같은 날 벌어진 3차 빅토리아 전투에서는 자프트가 가지고 있던 빅토리아 기지와 매스 드라이버를 탈환하게 되면서 우주 진출을 위한 활로를 확보하게 되었죠. 자, 이렇게 되고 나니까 자프트의 입장에서는 이제 지구연합이 자신들의 본거지로 쳐들어올 가능성이 생긴 것이었기 때문에 급하게 우주 전력을 강화하기 시작했고, 지구에 있던 크루제 또한 인질로 잡은 프레이를 데리고 카펜테리아 기지를 통해 플랜트로 복귀합니다. 그리고 오브가 항복을 선언하면서 이제 소속 국가 자체가 없어져 버린 아크엔젤과 쿠사나기는 무인 콜로니 멘델에 잠시 정박해 임시 보급을 하게 되는데, 그 사이 라크스는 앤드류 발트펠트와 클라인파의 협조를 받아 자프트의 신형 함선 이터널을 탈취, 7월 5일 멘델로 합류하면서 아크엔젤, 쿠사나기, 그리고 이터널 이렇게 세 함선의 연합체, 이른바 삼척동맹이 결성됩니다. 그리고 자프트와 지구연합이 동시에 삼척동맹을 공격해오면서 멘델 회전이 시작되는데요. 지구연합의 목표는 프리덤과 저스티스 건담을 포획해 뉴트론 제머 캔슬러를 손에 넣는 것이었고, 자프트의 크루제는 빼앗긴 함선 이터널을 탈환하라는 명령을 받고 이곳에 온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난전이 펼쳐졌다는 것도 뭐 나름대로 중요하지만 이 사건에서 전투보다 더 중요한 것은 크루제가 보여준 뭔가 이상한 행보였습니다. 그는 데리고 있었던 프레이를 구명정에 태워 지구연합에 넘겼는데 이와 동시에 뉴트론 제머 캔슬러 기술의 정보와 프리덤과 저스티스 건담의 설계 정보를 연합에 전달한 것이었는데요. 크루제의 적대 세력인 연합은 핵병기 사용을 억제하는 뉴트론 제머를 무력화해서 전장에 핵폭탄을 투입할 목적으로 뉴트론 제머 캔슬러 기술을 원하고 있었던 것인데, 적대 관계인 크루제가 이걸 그냥 넘겨줘 버린 거죠. 자, 이런 이상한 행보를 보인 이유는 크루제가 사실은 지구와 플랜트 양측의 공멸을 바라고 있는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는 무우라 프라가의 아버지이자 사실상 세계관 최강의 내추럴이라고 할 수 있는 알더 프라가의 클론이었는데요. 알더 프라가는 아들인 무우가 자신의 뜻대로 자라지 않자 슈퍼 코디네이터를 연구 중이던 유렌 히비키에게 의뢰해 상속자로 삼을 본인의 클론을 만들게 되는데, 그게 바로 크루제였던 것이죠. 그런데 뛰어난 자신의 능력에 앵간히 자신이 있었는지 크루제를 만들 때 본인을 그대로 복제했을 뿐 딱히 유전자 조작을 하지는 않았는데요. 물론 크루제는 본체의 뛰어난 공간 지각 능력을 이어받아 여러모로 훌륭한 능력치를 보여주긴 하지만 복제 인간이 가지는 부작용으로 인해 빠른 노화와 짧은 수명, 그리고 그것을 상쇄하기 위해 매일 약을 복용해야 한다는 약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알더 프라가가 자신을 버리려 하자 분노한 크루제가 저택에 불을 질러 본체를 살해하고 자프트의 파일럿이 된 것이었죠. 아무튼 만들어진 인간이라서 내추럴은 아니지만 또 이어받은 능력치가 뛰어나긴 뛰어나서 코디네이터들 사이에서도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었지만, 그러나 어느 한쪽에도 온전한 소속감을 느끼지 못하고 자신이 그저 도구로 이용당하고 있다 생각한 크루제는 결국 내추럴과 코디네이터 모두가 공멸하는 결말을 바라며 이 전쟁을 뒤에서 조종하고 있었던 것이죠. 자, 아무튼 이렇게 크루제의 계략으로 멘델에서 뉴트론 제머 캔슬러 기술을 넘겨받은 지구연합은 7월 16일 뉴트론 제머 캔슬러를 장착한 핵미사일 개발을 개시하는 동시에 핵으로 무장한 특무부대 피스메이커를 창설했고, 24일에는 지브롤터 기지를 공격해 자프트를 유럽 지역에서 몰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또 8월 8일에는 빅토리아 우주기지에서 궤도상의 모빌 슈츠를 발사하는 에어즈락 착륙작전을 감행, 자프트의 마지막 지상 거점인 호주 지역을 장악하는 데 성공했죠. 그리고 그와 동시에 월면기지로 병력을 쏘아 올리며 우주에서 있을 대규모 전투에도 대비했는데요. 이렇게 차곡차곡 우주의 병력을 집결시킨 지구연합은 9월 11일 플랜트의 우주 거점을 공격하는 엘비스 작전을 개시했고, 12일 뒤인 23일 결국 자프트의 우주요새 보아즈 주변 공역에서 전투가 벌어지게 됩니다. 몇 시간 동안 양측의 교착 상태가 유지되는 듯 했으나 피스메이커 부대가 나타나 수십 발의 핵미사일을 발사하면서 보아즈에 주둔하고 있던 자프트의 정예군들이 손도 써보지 못하고 전멸해버리고 말았죠. 그리고 자프트와 삼척 동맹은 서로 힘을 합치거나 의견이 합쳐지지는 않았지만 지구연합이 재차 핵무기를 사용할 것을 예견, 각자의 방식으로 이에 대비하게 되는데요. 대량 학살을 막으려는 삼척 동맹과는 달리 자프트는 더 굉장한 병기를 사용해 반격을 준비하는 방식을 택하게 되죠. 자, 그리고 9월 26일 플랜트의 최종 방어선 야킨두의 공역에서 대망의 마지막 전투 제2차 야킨두의 공방전이 개시됩니다. 먼저 지구연합은 민간 플랜트에 핵미사일을 사용하는데, 연합의 핵무기 사용을 대비하고 있었던 삼척동맹이 이를 저지해 민간인 학살은 막을 수 있었죠. 그리고 자프트는 제네시스라고 불리는 우주세기의 솔라레이나 콜로니 레이저와 비슷한 대형 병기를 사용해 단 일격으로 지구연합 병력의 약 40%를 날려버리게 됩니다. 자프트가 이걸 지구에다 발사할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연합은 이파를 발사하는 걸 막기 위해서라도 퇴각할 수가 없는 입장이 되어버렸고, 이에 프톨레마이오스 월면기지에 남아있었던 병력을 급하게 내보내 전력을 추스리고자 했으며, 삼척동맹 또한 일단 전장에서 물러나 다음 상황에 대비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제네시스가 이격을 쏘아올리기 위해 2시간에 걸쳐 에너지를 모으는 동안 크루제는 전방위 공격형 방어장비 드라곤 시스템을 장착한 신규 모빌 슈츠 프로비던스 건담을 타고 전장에 나오는 등 자프트가 병력을 쥐어짜내 시간을 벌었고, 곧이어 제네시스의 두 번째 섬광이 연합의 프톨레마이오스 월면기지를 직격, 기지가 가루가 되는 동시에 직선상에 있던 연합의 지원부대 또한 괴멸당하고 말았죠. 이에 연합의 피스메이커 부대가 또다시 핵탄두를 달고 출격하면서 전쟁은 대량 살상병기를 가진 양측이 당장이라도 인류를 절멸시킬지도 모르는 형세가 되어버리는데, 이 파국을 막기 위해서 삼척동맹은 양측 모두를 막아섭니다. 먼저 세대의 건담과 함께 나온 피스메이커 부대는 이자크를 필두로 한 삼척동맹의 병력이 격전을 펼쳐 막아내는데 성공했고, 지구연합 측에서 전쟁을 악화일로로 몰아간 주범 아즈라엘이 발사한 도미니온의 로엔그린을 스트라이크 건담을 타고 나온 무우라 프라가가 막아내지만 이 과정에서 그가 전사하고 말았죠. 그리고 이어진 아크엔젤의 반격으로 도미니온의 함장 나탈과 여기에 타고 있었던 아즈라엘 또한 사망했습니다. 자, 한편 제네시스의 발사를 저지하러 간 아스란과 카가리는 야킨두의 지휘부에 돌입하게 되는데, 자프트의 수장 패트릭 자라는 이미 그의 폭주를 보다 못한 자신의 부관에게 총을 맞은 뒤였고, 설상가상으로 야킨두의 자폭과 지구를 겨냥한 제네시스의 발사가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이걸 그냥은 막을 수 없다는 걸 알게 된 아스란이 제네시스 내부로 돌입, 저스티스 건담의 핵엔진을 자폭시켜 제네시스를 파괴하고 스트라이크 루즈를 타고 뒤따라온 카가리는 아스란을 구출하는 데 성공했죠. 그리고 같은 시각 키라와 결투를 벌이고 있던 크루제가 자신이 납치했던 프레이가 타고 있는 탈출정을 격추시켜 그녀가 사망하고 말았는데요. 이걸 보고 이성을 잃을 만큼 분노한 키라의 필사적인 공격으로 인해 이 전쟁의 흑막이었던 크루제 또한 전사하게 됩니다. 게다가 전투를 벌이던 위치가 제네시스 바로 앞이었던 탓에 시신도 찾을 수 없이 산화해버리고 말았죠. 자, 그리고 야킨두에마저 자폭해버리면서 드디어 제2차 야킨두에 공방전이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후 살아남은 클라임파 요원 아이린 카나바를 중심으로 플랜트는 지구연합과 종전협정을 맺게 되었고, 다음해 3월 핵엔진을 포함한 모든 핵병기 금지를 골자로 하는 유니우스 조약이 체결되면서 인류를 절멸위기에 빠뜨렸던 전쟁이 종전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코스믹이라의 첫 번째 대전쟁을 다룬 기동전사 건담 시드의 내용이었습니다. 3주에 걸쳐 소개드린 건담 시드와 며칠 뒤 개봉하는 건담 SEED 프리덤의 사이에는 시드의 속편인 건담 SEED 데스티니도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까지의 내용을 전부 알고 가셔야 건담 시드 프리덤을 온전하게 즐기실 수 있을 텐데요. 그런데 제가 다음 주에 시사회에 참여해야 하는 것도 있고 그 외에도 일정이 좀 많아서 다음 주에는 영상을 올릴 수가 없을 것 같고요. 다다음 주 영상에서는 시드 데스티니의 내용을 요약하는 영상이라기보다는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저는 PLASMITH 요한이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